그 올림픽도 이거 분위기 안 좋을 것 같은데 어때요, 올림픽은 요즘?
월드컵이랑 비교하면 그 올림픽은 다 모든 어, 운동을 모든 행사들 한 도시에서 하니까 그 핵도 더 쉬워요.
음? 한 도시에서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아.
음.
그리고 리오에서 그 이천십팔 년에 대통령의 아마 후보로 나올 그 시장이 있어요.
아하.
그 에두아르도 파이스, 예, 리오 시장이 그런 그 정치인이 진짜 그 리더십 그 역할이 잡혀서
음. 리우 시장, 리우 예, 음, 음.
아하.
자기가 그 올림픽 진짜 잘 되면 쇼케이스해서 아마 나중에 대통령도 나올 수도 있어요.
음.
그 리오 지금 지하철 새로운 그 선도 만들고 있고 그런 교통도 많이 좋아지고 있고 리오도 조금 얼마만큼 새로운 도시로 볼 수도 있어요.
아. 음.
올림픽 후에.
음. 아니, 그나저나 저기 브라질 사람들이 또 한국 하면은 특이하게 메로나를 되게 좋아한다고.
네, 네. <laughs> 저도 그 깜짝 놀랐어요. 얼마만큼 그 고향에 그 갔다 왔는데 거기 그냥 동네 슈퍼에 돌아갔는데 거기 메로나 팔고 있었어요.
어, 어. 음. 어, 메로나가.
진짜 그럼 몇 개 사고 집에 가서 그 부- 부모님 뭐 맛보고 마시냐고 이런 식으로 듣는데
어, 그래요? 음. 예.
입맛에 맞나 보다. 브라질 사람 입맛에.
그렇죠. 저도 몰랐어요. 여기 한국에 처음 왔을 때 좀 너무 달고 생각했는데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.
어. 음. 그거 왜 좋아하는 것 같아요, 그게?
진짜. 멜로나는 글쎄요.
어.
그 원래는 그 브라질 아이스크림들이 얼음 주스처럼 이렇게 딱딱하게 진짜 과일 맛이만 있는데, 예, 원래는
아, 과즙이 많구나.
부드럽지가 않구나.
그렇게 근데 멜로나 부드러워서 뭐 우유도 들어가고
아, 아,
음.
그런 게 많아요.
쫀득쫀득하잖아.
예.
쫀득쫀득.
네, 네, 네.
그 메로나가 근데 얼마예요, 거기서는? 그래요?
브라질 브라질에서는 이천오백 원이에요.
아, 이천오백 원이면
어, 비싸네.
네, 굉장히 비싼 아이스크림이라도 많은
비싸네.
비싸네.
사람들이 사고 있어요.
JTBC.